빌립보서 2장 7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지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처럼 최고의 자리에서 최하의 자리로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은 최고의 직분에서 최하의 직분으로 내려오셨습니다. 비워라는 단어는 ἐκένωσεν, 비우다, 무효로 하다, 멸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의 어근은 κενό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간의 모습으로 오지 않으면 원죄로 멸망당한 자들을 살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 아래에 멸망당한 선택된 자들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무효화시켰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자리를 비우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비화되어 십자가에서 저주받았습니다. 직설법을 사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하나님의 모습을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진 사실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과거 시제를 씁니다. 주님은 영원전부터 이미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실 것이 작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가지사라는 단어는 λαβών, 취하다 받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λαμβάνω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습을 버리고 종의 형체를 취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버러지와 같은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분사를 사용한 것은 영원 전부터 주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려고 하셨고 이 땅에 종의 형체로 나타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과거 시제는 예수 그리스도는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실 것이 계획되었으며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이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자신을 가장 낮추시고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서 복종하셨는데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입니다. 나타나사라는 단어는 εὑρέθης, 찾다, 발견하다, 보이다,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의 어근은 εὑρίσκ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지만 죄는 발견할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죄와는 상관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아무나 보이지 않고 발견할 수 없습니다. 창세전에 선택된 백성들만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고 구원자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분사를 쓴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베들레헴의 장소에서 탄생되었다는 것을 의미입니다.
과거 시제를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게 된 것은 성부 하나님의 계획과 뜻대로 이루어진 일임을 의미합니다. 수동태를 씁니다. 하나님의 의지에 의하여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짐을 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사람도 성부 하나님이 보내실 때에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낮추시고 라는 단어는 ἐταπείνωσεν, 낮게 하다, 평평하게 하다, 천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ταπεινώω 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낮추신 것은 비천하게 된 상태를 말합니다. 원죄의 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성은 모두 닫혔습니다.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모든 길은 닫혔습니다. 그 길을 평탄케 하시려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자신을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직설법을 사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낮추실 필요가 없는데도 죄인들을 위하여 자신을 실제로 낮추셨다는 의미입니다. 과거 시제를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종의 형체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실 것이 예비되었고 계획된 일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낮아졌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일입니다. 아멘.